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의 질문은 눈가의 주름에 대한 답변입니다. 저는 육십오 세로 조금 마른 편인데 눈가의 주름이 심하여 신경이 쓰입니다. 선생님의 책을 보니 눈가의 주름도 치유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치유 방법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책을 세심하게 읽어보신 것 같군요. 인체의 생명 이치를 이해하면 그 이치를 이용하여 다양하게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눈가에 주름이 심하다면 주름은 왜 생겼을까요? 눈가의 체세포의 숫자가 줄어든 것이 원인이겠지요. 그럼 눈가의 체세포의 개체수는 왜 줄어들었을까요? 혈관이 막혀 혈류의 양이 줄어든 것이 원인이 되겠지요. 그럼 모세혈관을 막고 있는 어혈을 뽑아내어 많은 혈류가 흐르게 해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혈류의 양이 늘어난 만큼 체세포의 개체수가 늘어나면 부피가 커지니 주름은 저절로 없어지겠지요. 여기에 그동안 영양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아 수면세포가 되어 검버섯, 기미가 끼었다면 영양 공급이 이루어짐으로 세포 분열이 시작되어 수면세포는 떨어져 나가고 새로 분열된 세포가 자리를 잡는다면 주름뿐 아니라 피부까지도 깨끗해지겠지요. 이것이 생명의 이치, 원인 결과법입니다. 몸이 비교적 마른 편이라면 소장의 영양분 흡수 능력이 떨어져 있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청국장환을 일 회 쉰 알 정도 하루 삼 회 섭취하여 어혈을 묽게 녹여주어 기본사혈 이, 삼, 육, 팔 번 혈에 사혈을 마친 다음 이십, 삼십구 번 혈을 사혈해주세요. 그럼 눈가의 주름뿐 아니라 얼굴 전체, 몸 전체의 피부가 젊음을 되찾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